자, 오늘이 이천십팔 년 유월 십육일. 아, 비가 살살 오면 돼요. 그래서 가야죠. 어, 저거 폈네. 초롱꽃. 초롱꽃 폈죠? 오케이. 가보겠습니다. 한 시간 동안 계속 지금 꽝 치고 있습니다. 꽝. 오이, 없어, 없어. 또 이쪽 가봐야 돼요. 이쪽으로. 아, 찾았습니다. 자, 고혈압에 아주 좋은 개 상황. 하나, 둘, 셋. 따볼까요? 색깔 좋아라. 색깔 좋아라. 오케이. 색깔 좋죠. 하나, 둘. 에이, 이놈 싸갔다. 이놈. 안 좋다. 버려. 이놈. 오케이. 이놈 좋고. 좋죠? 이렇게 두 개 가져갑니다. 개상황 두 개 획득. 족도리풀 세신. 맞죠? 세신 약간 그런 약초죠? 족도리풀 세신에 세신. 안 캡니다. 계속 갑니다. 이게 말라리. 그죠? 이것도 약재죠? 말라리. 아, 이것은 호레비 꽃대. 다 꽃이 펴버렸죠? <laughs> 꽃 펴거든요. 저기 열매가 달려나죠? 호레비 꽃대. 많죠? 꽃대 아끼죠? 호레비 꽃대. 뭐요? 오이나무, 오이나무. 다 썩어서 산나이 불었죠. 산나무 걸상. 근데 여기는 여러 거 괜찮잖아요. 이놈. 이놈 계속해서 버리겠습니다. 안 땁니다. 헐, 오늘 진짜 사용 꽝인데요. 말굽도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저거, 저거 자작나무입니다. 이게 원래 자작나무고요. 원래 하, 파, 파, 이거죠, 이거. 이것은 뭐 만두 자작나무. 이게 원래 자작나무예요. 안 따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여기 만두 자작나무입니다. 자작나무는 많은데 뭐가 없네. 그죠? 자, 발견. 개나무가 이렇게 큰 개나무 처음 봤네. 하나, 개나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또 있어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 개나무 상황, 개 상황입니다. 이렇게 따라갑니다. 상태 다 좋은 것 같아요. 다, 가져와 상태. 또 위에 거만 하나 나무, 또 두 개만 나무 떡 치면 되고, 아니, 요거 또 위에만 나무 치면 되고. 음. 오케이, 개상황. 대박. 엄청 많죠? 오케이, 따입니다. 개나무 크죠? 뒤에는 좀 따볼까요? 상태 좋아요. 오, 오, 와, 좋다. 일 등, 일 등, 그. 그죠? 색깔 좋죠? 이런, 우리 이런 거 따갑니다. 색깔 좋은 것만. 좋죠? 개상황. 고혈압에 좋습니다. 하나. 여기도 또 있어요. 둘, 좋고. 둘. 여기도 있어요.
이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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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 나가겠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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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고. 셋, 셋, 이거 보세요. 저건 하나 더 네 개. 예. 저 위에 네 개. 또 있고, 하나 더 있고. 오케이. 오케이. 한대 보자. 한 대. 죽여줍니다. 색깔. 색깔 죽여주죠. 이렇게 가져갑니다. 저 숨어있네요. 게상이. 그죠? 이거 숨어있죠. 떠갑니다. 하나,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, 네 개, 네 개. 어, 색깔 좋지. 그죠? 따라갑니다. 또 볼까, 개상. 저거 하나. 또, 아, 여기 나오려고 그래. 조금 저거. 에이씨. 조금만 버리고요. 저 큰 거 따겠습니다. 큰 거만. 가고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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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필요 없어요. 이거 치면 되죠.
저 왜 그 못 쳐?
아, 저 위에 가 있구나. 아, 아무 죽었으니까 가지마, 가지마 다 빼겠습니다.
이자서
잔나비. 하나 썩었고요. 이거 따갈까 말까. 아이씨. 오늘 딴 거 없으니까 저거 가져갈까? <laughs> 잔나비 하나. 아이씨, 진짜로. 그래, 좋다네요. 가져갑니다. 딴 거 없어서. 이쪽입니다. 비늘버섯이요. 먹는 버섯이거든요. 예, 버, 버들버섯, 막 비늘버섯이요. 안 드실래요? 버린답니다. <laughs> 많은데. 버리겠습니다. 걸렸어. 딱 걸렸어. 개상황 두 개. 어, 딱 갑니다. 개상황. 또 없나? 오케이. 두 개, 두 개. 딱 갑니다. 발견. 와, 크다. 개상황 하나. 여기, 저, 저, 전부 다 개상이에요. 자, 여기, 여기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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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다 개상황. 와, 이거 크다, 이거. 또 쳐봐요. 탕탕. 엄청 커요, 엄청 커. 오, 어, 됐어요. 우와, 크다. 와, 이제 몰라. 우와. 보자, 보자. 와, 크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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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. 개상이 이렇게 잘 안 크, 안 크거든요. 오케이, 크죠. 그럼 여기 다 있고, 다. 쭈르륵 있습니다. 호호. 다 가져갑니다.
색깔
와우, 와우. 여보세요. 개상 세 개. 야, 이 나무 너무 오래 봐서, 오래 타세요. 다 썩었어요. 아, 아, 이거 안 썩었다. 보자. 이거 안 썩었잖아요. 그죠? 요것도, 요것도, 요것도 있고요. 오, 요거, 요거, 요거. 예, 요거 편해, 개상. 요 개상 밭이네요. 잡혀 있고요. 오, 요거 따라, 따라, 갑니다. 따라갑니다. 놀라지 마세요. 개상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면 이제 봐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, 더, 더, 얼마큼 거 보세요, 개상. 자, 이거 보세요, 이거. 뚜루룩! 그죠? 오, 다 따갑니다. 보세요. 오늘 개상 풍예, 풍년. 보세요, 보세요. 엄청 큽니다. 무게도 오늘. 크기도 크고 무게도 무겁고요. 좋아요. 따라갑니다. Oh my god. 오늘 막판에 대박인데요. 여기도 개상 있죠? 보자. 우와, 크다. 어. 우와, 좋다. 색깔 좋다. 또 보자. 이것도.
좋다. 게다가 풍년, 풍년. 이것만 있는 줄 아세요? 자, 이놈 다 따불고, 자, 또 갑니다. 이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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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. 보세요, 보세요. 이놈, 이놈, 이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개, 여섯 개. 또 갑니다. 여섯 개. 오. 대박. 저 보세요. 게상 얼마나 큰가. 엄청나게 큰 거 두 개. 우와, 그죠? 게상 두 개. 딱 나라고. 큽니다. 자, 이게 뭡니까? 오리나무 말굽버섯. 이건 오리나무 말고. 안 땁니다. 아, 조금만, 조금만. 에이. 아, 갑니다. 안 딴다. 갑니다. 오리나무에 오리나무 상황이 있으면 좋은데. 뭐 있어요?
아, 여기 개상환
어. 오리나무 아니고 오리나무 상황 있으면 따가면 좋은데 없어요. <laughs> 오늘 좀 심심한데 공부나 하나 할까요? 요건 가시가 없죠. 그 가시가 없어요. 그러면 빗자루, 가시가 있으면 천문동. 천문동 이렇게 비싸게 생겼죠. 이거 빗자루, 빗자루. 가시가 없어요. 그죠? 빗자루, 천문동 아닙니다, 이거. 어, 오케이. 자, 이렇게 길로 다 나, 나왔습니다. 오늘 막판에 오늘 게상하고 전부 따버렸는데. 게상 풍년이다, 풍년. 자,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.